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뉴욕 증시 폭락은 트럼프의 의도된 전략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뉴욕 증시가 상당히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초기에는 뭐 엄청나게 오르다가 그 이후에 급전직하, 특히 트럼프 관세 폭탄이 터지면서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양상이거든요. 자, 과연 이것이 트럼프의 의도된 전략이냐, 아니면 트럼프가 곧 증시 대부양책을 펼 것인가, 지금 설전이 난분분한데요. 트럼프의 앞으로의 풋 옵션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본론 시작하기 전에 구독, 또 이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열심히 이렇게 막 그 이 절규해도 여러분들이 안 봐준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전 잘 몰랐는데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제 방송이 여러분들한테 좀 더 저 빨리 또 그 유튜브 상단에 뜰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자주 배울 수 있도록 구독, 알림, 또 좋아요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즘 미국 뉴욕 증시 또 심각합니다. 뭐 전년 동기 대비로 보면 거의 대부분 종목들 상당한 폭의 지금 낙폭, 잘 나간다는 그 엔비디아마저도 수십 퍼센트 이상 지금 하락한 상태거든요. 뉴욕 증시에 올인한 서학개미들 참 고민이 많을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만 오면 주가 올라갈 것이다 해서 많이들 베팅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거 초기에 반짝하더니 오히려 지금 바이든 때보다도 오히려 더 떨어져. 그런데 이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마당에 관세 폭탄까지 지금 발사를 해버렸습니다. 또 더더군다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말에 따르면 나는 미국은 세계 가상 암호 자산의 수도가 될 것이다. 뭐 국가 전략자산으로 할 것이다. 얼마나 뻥뻥뻥 큰 소리를 했습니까? 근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 물론 모든 시세라는 게 오늘 다르고 내일 지금 떨어지는 것도 뭐 한 시간 후 폭등했다가 또 폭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순간적인 가격 상승, 하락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일희일비할 수는 없습니다. 또 그렇게 순간 가격에 너무 얽매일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의 흐름이고요. 전략, 전략 방향, 방향이 어떻게 잡혀 있느냐 이런 대목이거든요. 자, 관세 폭탄을 터뜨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 본인이 만든 에스엔에스 아닙니까? 일기시대 때는 트위터, 일론 머스크가 하는 트위터에 주로 활용을 하다가 지금은 자기가 직접 백악관 재수할 때 직접 트루스 소셜이라는 걸 만들었지 않습니까? 트럼프 가족 회사가 하는데 그 회사를 통해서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관세 폭탄 터트린 것에 주가가 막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경제 좋아질 겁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보통은, 보통의 정치 지도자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정치 폭락에 따라서 민심이 흉흉하니까 예의주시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 보통의 반응이에요. 한국 같은 데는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하니까 우리 그 재무부, 그러니까 기재부죠. 기획재정부 차관이 시장을 예의주시하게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관심 갖고 있다 이런 뜻이죠. 걱정하지 말라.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관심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잘 될 거야. 그리고 이번에 관세 정책은 매우 잘 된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 대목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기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주가를 올리려고 할 겁니다. 어느 대통령이든 주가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리려고 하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각 대통령, 정권시장에서 대통령 업적을 평가할 때 주가를 얼마나 올렸느냐 이럴 때 취임했을 때 첫 해 주가와 퇴임했을 때 마지막에 주가, 이걸 잘 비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사에서 자기가 주가를 올린 대통령이라는 평가를 받으려면 지금이 아니라 퇴임 당시에 주가가 올라야 되는 것입니다. 보통 경제도 자기 퇴임할 때 경제가 좋아야 그래야 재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트럼프는 지금 삼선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 트럼프 그렇게 크게 연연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히려요. 지금의 주가는 나중에 트럼프 재임시대 주가 상승률을 계산할 때 분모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분모의 올해 증시 상황을 두고 분자의 퇴임 당시의 주식 상황, 그것을 곱하기 백에서 증가율을 구하니까 사실은 역사적 업적만 따지자면 지금 주가가 좀 낮은 게 좋죠. 더더군다나 지금 주가 낮은 것은 책임을 넘길 때가 있잖아요. 바이든 탓이야. 보통 경제정책에 그 주가에 나타나는 효과가 보통 경제학적으로 육 개월 정도 걸린다. 일, 일, 일정 시차를 둔다. J-curve effect라고 경제학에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올 상반기에 주가 떨어지는 것은 바이든 잘못이야. 뭐 심지어 최근에 지금 미국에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 달걀 값이 폭등하지 않습니까? 바이든 탓이야. 바이든 때문이야. 뭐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트럼프의 성정으로 봐서는 지금 주가에 그렇게 연연해 할 것 같지 않아 보인다. 그래서 앞으로 증시 좋을 거다 하는 것이 지금을 얘기한 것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볼 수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우리가 환자가 수술한 거다. 수술한 거니까 수술하면 아플 수 있다. 째고 깊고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이번에 수술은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주가가 좀 침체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적어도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단기간에 주가 하락 I don't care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베센트 재무장관 주가 폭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자들 질문이 이어지니까 베센트 재무장관, 우리는 단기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게 보면 자신감 있는 얘기고 나쁜 각도에서는 지금 주가가 폭락해서 곡소리가 나고 피눈물이 나는데 재무장관이란 자가 무슨 단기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너는 항상 장기에만 사냐? 경제학자 케인즈가 이런 얘기를 했죠. 유명하게. 하도 경제학자들이 장기에는 잘 된다고 그러니까 in the long term엔 잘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 말 좀 작작하라. 장기에는 우리 모두 죽는다. 죽고 나서 잘 되면 뭐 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유명한 경제학자 케인즈가 해서 경제학자들끼리 논쟁을 할 때요. 장기 논쟁을 하면 너 케인즈의 경고 몰라? 너 죽고 나서 잘 되면 뭐 할 거야? 뭐 이런 얘기를 저희들끼리는 자주 합니다. 어쨌든 적어도 지금 트럼프나 베센트 재무장관의 그 발언 내용에 보면 단기적으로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릴 그런 어떤 의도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정치라는 게요, 한꺼번에 꺼지면 투매가 일어나서 하락이 하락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대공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꺼지는 것은 별로 썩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미국 경제, 거시경제 지표가 한꺼번에 뭐 폭망할 그런 상황도 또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한꺼번에 대폭락을 우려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나 뉴욕 증시 일각에서는 트럼프는 주가가 떨어지는 거 못 견딜 거야. 뉴욕 증시 하락하고 비트코인 하락하면 이게 비즈니스 한 사람들은 바로 금융상품이 자기 재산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본인도 지금 투자 금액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래 못 견딜 거야. 그래서 트럼프 풋이 나올 것이야. 지금 오늘 뉴욕 증시에서 주가가 막 떨어졌을 때 제일 많이 검색어 걸린 게 트럼프 풋입니다. 자, 이 트럼프 풋이 뭐냐? 이 대목 좀 유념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때 파월의 풋이다, 연준 풋이다 이런 얘기 신문기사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연준이 떨어지는 뉴욕 증시를 받쳐주고 뉴욕 증시 폭락 상황에도 피해가 없도록 해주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것이 연준 풋이라는 것인데요. 연준은 그 주체, 풋을 하는 주체. 그러면 풋이 뭐냐? 풋, 영어로 피유티, 말뚝을 박아 넣다, 하나를 장치해 두다 이런 거예요. 이 말이 풋이란 말이 어디서 왔느냐? 풋 옵션의 약자입니다. 풋 옵션. 자, 풋 옵션. 뭐 말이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사실 주식 투자하시면서 풋 옵션 모르면 주식 투자 안 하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풋 옵션이라는 것은 지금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주식 주가가 만약에 떨어질 게 겁이 나면 지금 주식을 팔 수도 있지만, 그리고 공매도를 할 수도 있지만 그 리스크가 또 크잖아요. 그런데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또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위험을 헤지하는 수단으로 풋 옵션을 걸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만 원짜리 주식인데 이게 잘못하면 쓰레기가 될 수도, 제로가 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위험해요. 트럼프 관세 폭탄 때문에 주가가 백 퍼센트 추락할 수도 있다는 이런 걱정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자칫 잘못하면 만 원짜리가 제로가 돼요. 그런데 풋옵션이라는 것은 주가가 계속 떨어질 때도 보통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돈을 떼고 풋옵션을 걸어줍니다. 이렇게 지금 만 원짜리를 십 퍼센트 천 원 떼고 구천 원에 풋옵션을 걸어줘요. 그럼 주가가 트럼프 관세 폭탄 때문에 제로로 떨어졌다 했을 때에도 풋옵션을 건 사람은 구천 원에 팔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게 그게 풋옵션이에요.
주가가 아무리 떨어져도 자기는 풋 옵션을 행사하면 만 원짜리를 구천 원 정도는 건질 수가 있어요. 자, 이게 풋 옵션을 여러 군데서 많이 해주면 주가 폭락 우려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주가가 오르는 수도 있고요. 또 만약에 주가가 오르잖아요. 만 원짜리가 삼만 원, 사만 원, 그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오르면 그때 주식을 사면 만 원짜리 주식을 삼만 원에 사야 되잖아요. 그럼 그게 옳지 않다 싶으면 풋옵션은 자기 행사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옵션이 선택권이라는 얘기잖아요. 풋옵션을 받을지 말지. 일단 풋옵션이란 장치 하나는 땅바닥에 딱 박아둔다. 이게 풋인 거예요. 그래서 흔히 정부 당국이 정치 부양책을 쓰거나 떨어지는 주가를 뒷받치는 막 이런 거, 이것을 풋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연준이 주가가 막 떨어질 때 금리를 인하한다 그러면 연준 풋이라고 그러죠. 주가가 막 올라가는데 부양책을 쓴다. 그것은 풋이라고 안 그래요. 경기 침체 우려가 있거나 이럴 때 그 안전장치, 그 안전장치 하다 보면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어쨌든 자, 트럼프는 주가 폭락을 원치 않을 테니까 트럼프 풋이 나올 거야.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때도 완전히 떨어지지 않고 너무 많이 떨어지면 어, 너무 많이 떨어졌다는 게 트럼프를 불안초조하게 만들어서 트럼프가 베센트 재무장관한테 야, 트럼프 풋 하나 걸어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방법이라는 것은 대대적으로 돈을 풀거나 뭐 또 오랄, 그러니까 구두 개입을 통해서 트럼프가 잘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엄청나게 좋아질 것 같다든지, 예를 들면 내일이라도 갑자기 내 관세 없앨 수도 있어. 한마디 해보세요. 협상 한번 해보자. 완전히 없던 거로 하고 협상 한번 해보자. 그럼 주가가 다시 올라가지고 한 달 후에 다시 관세를 때리더라도 트럼프는 충분히 그렇게 할 사람이란 말이죠. 우리가 트럼프를 좋다 나쁘다, 저도 감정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경제하는 사람들은 좋다 나쁘다 생각을 하면요, 감정이 치우쳐서 올바른 판단을 못하게 됩니다. 그것은 접어둡시다. 좋다 나쁘다는 접어두고, 쟤는 어떻게 행동할 거야? 쟤는 왜 저러지? 앞으로 어디로 튈 거야? 이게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트럼프 연구가 좀 필요합니다. 사실 저는 트럼프를 직접 만났었어요. 트럼프는 기억을 할는지 안 할는지 모르겠지만 같이 식사까지 했다고요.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 그 대우그룹이 운영하던 힐튼 호텔에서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아들 그 트럼프 주니어하고 같이 왔더라고요. 그때는 영부인이 없었는지, 그때는 이방카도 없었고 부인은 없었어요.
초청자는 대우그룹의 김우중 회장이었고 제가 그때 당시에 경제부장을 할 땐가 막 그랬습니다. 어쨌든 그런 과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 자, 이 정책은 어차피 사람이 꾸려가는 것이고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가 사십일곱 번째 대통령이고요. 그 전에 대통령들은 ordinary man이었어요. 평균적인 사람. 그래서 대통령 연구가 별로 필요 없었어요. 그냥 미국의 정책 흐름을 보면 아, 지금 금리가 높으니까 물가가 높으니까 금리 올릴 것이고 또 경기가 침체하니까 금리를 내릴 것이다. 이게 보여요. 거시경제 지표를 보면 보입니다. 근데 트럼프는 아주 독특한 사람입니다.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대통령이 됐다는 건 진짜 기적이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로 칠지를 모르는데 사실 어디로 칠지를 모른다는 굉장히 소극적인 대응인 것입니다. 트럼프에게도 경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트럼프 한번 오른쪽 뺨 때려보세요. 트럼프가 어떻게 반응할까? 다른 사람하고 좀 달라서 그렇지 그 사람만의 반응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을 맞았습니다. 선거 유세 때 총이 싹 들어갔습니다. 우리 같으면 막 이렇게 도망갈 텐데 트럼프는 탁 나와서 fight fight fight. 그것 때문에 당선된 거 아닙니까? 그게 생각하고 한 행동이 아니라고요. 이번에 백혜련이라는 국회의원, 민주당 국회의원이 그 탄핵 뭐 시위하다가 헌법재판소 아 계란을 맞았어요. 좋다 나쁘다 얘기를 하려는 거 아닙니다. 백혜련이가 제 개인적으로 후배입니다. 근데 백혜련이가 이걸 맞고 인상을 팍 쓰더라고요. 이러면 꽝입니다. 트럼프처럼 파이트 파이트 하든지 아니면 맞아도 네, 이 감수하겠습니다. 그래도 탄핵만은 이렇게 영웅이 되는데 정말 우리 제가 존경하는 후배 백혜련 의원님 좋은 기회를 놓쳤단 말이죠. 백혜련의 실수다. 저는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국채를 팔아야 돼요. 바이든이 넘긴 빚, 지금 만기가 된 국채, 단기 부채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 국채를 팔아야 되는 그런 절체절명. 근데 지금 바이든이 정권을 넘겨줄 때 미국의 금리가 너무 높지 않았습니까? 국채 금리가 너무 높아요. 근데 지금 장기채로 전환해야 되는데 그냥 단기채는 또 발급받아야 되니까 금융시장에 굉장히 큰 부담이죠. 그래서 베센트가 지금 장기채를 하려고 그러는데 장기채 금리가 높기 때문에 국채 발행을 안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런데 국채 발행하려면 어떻게 하면 국채 금리가 떨어져야 돼요. 국채 금리는 어떻게 하면 떨어집니까? 주가가 떨어지면 정치자금이 안전자산으로 간다고 해가지고 국채 쪽으로 싹 몰려갑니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미국 국채 어떻게 돼 있는가. 바이든이 뭐 별의별 수를 써도 못 잡고 계속 오르기만 했던 거. 트럼프가 이 공포의 정책을 써서 국채 금리를 사 퍼센트 초반으로 낮췄습니다. 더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국채 발행을 하면 앞으로 삼십 년간, 사십 년간 낮은 금리로 미국 재정적자, 국가 부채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거든요. 적어도 트럼프 대통령이 당분간은 국채를, 금리를 올리면 안 돼요. 자, 국채 금리를 낮추는 방법, 연준, 제롬 파월의 금리 내려라. 연준이 말도 잘 안 듣지만 그렇게 해봤자 시장금리 따로 놀고 기준금리 따로 놀기 때문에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국채금리를 낮추는 가장 화끈한 방법은 첫 번째, 국채 발행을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국채 발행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적자가 더 늘어요. 공무원 자르고 재정 집행 줄이고 그렇게 하면서 공포를 통해서 뉴욕 증시의 주가를 떨어뜨리면 그 돈이 채권으로 간다고요. 그럼 국채를 낮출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오래 하지는 못할 거예요. 언젠가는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풋을 할 겁니다. 트럼프는 주가 하락을 체질적으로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지금의 하락은 트럼프의 예상 범위 내에 있는 것이다. 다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스스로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환자 치료하는 중이야. 치료할 때 아픈 거 좀 참아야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과연 트럼프가 언제 연준 풋을 할 것이냐, 언제 심각하게 생각하고 마치 총알 맞았을 때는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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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올 것인가. 있습니다. 그 시점. 자, 그 시점도 적어도 이 김대호 박사 티비에서 적어도 한국에서는 가장 빠른 시점 내에 김대호 박사 티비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먼저 소상하게 알려드리도록 노력 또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 구독하고, 구독자님들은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을 해주셔야 참 이 절규를 빨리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